안녕하십니까, 에스모티브 채작가입니다. 자, 대자연으로 왔습니다. 홍카맨 촬영을 할 때 제가 이, 이곳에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정말 이쁜 대자연이고 오늘 주인공이 이 친구를 한번 만나보려고 합니다. 국내 최초 스타리아 세미 캠핑카 등장을 했고 뭔가 다릅니다. 살펴볼게요. 지금 시기적으로 스타리아 세미 캠핑카가 많이 등장을 하는 시기인데 최초급으로 등장을 했습니다. 얘는 십일 인승이고 사륜구동 투어러입니다. 그리고 구조 변경을 해서 지금은 삼 인승이라는 거 참고 부탁드리도록 하겠고, 놀라운 거는요, 작업 기간이 차량이 입고일로 기준으로 해서 총 십 일 정도를 예상을 하시면 되고요. 가격은요, 개별 소비세 포함을 해서 업체에 문의하시면 되는데 미리 스포를 하나 해드리면요, 약 천사백팔십만 원이라는 옵션 가격이 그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개소세 뺀 가격이죠. 작업비를 따진다면 말이죠. 차량 출고할 때는 개소세가 포함이 되겠지만 말이죠. 자, 그리고 오늘 최초로 공개하는데 어닝이 밀착형입니다. 오른쪽에 보시는 어닝은 떠 있습니다. 밀착형이 아니고, 보시는 이 어닝은 비 오는 날도 비가 새지 않아요. 많이 좋습니다. 본 차량은 전시 차량으로서 태양광 삼백 와트, 맥스팬과 인산철 사백 암페어, 그리고 피아마 밀착형 어닝 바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주행 충전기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요, 도어 트림부터 뭔가 다릅니다. 여기 보시면은 어, 기존의 홍카맨에서 사용하는 어떤 내장재, 가죽 같은 재질들이 있지만 많은 플랫폼을 점점 이제 점차적으로 바뀌게 됩니다. 하지만 지금 일 차적으로 이쪽에 어, 팔 직접적으로 되어 있는 범위를 시트 포지션에 좀 안락함을 제공하기 위해서 이렇게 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 이제 익숙함이라는 게 있을 거예요. 그리고 바뀐 점부터 좀 말씀을 드리면은 테이블 자체가 슬라이드입니다. 그래서 소리가 틀리죠? 다시 더 나와요. 근데 소리 한번 들어보시면 많이 틀리고요. 이렇게 빠지고 여기 아래 어, 이렇게 어, 지지해서 이 상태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완전 탈거되는 거 아시죠? 완전 빠지기도 가능하거든요. 잠시 후에 해보면 될 것 같고요. 일단 기존에 갖고 있던 구형에 대한 어떤 테이블의 느낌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으로 한번 와보시면요, 얘는 소리 자체가 틀려요. 그죠? 이런 차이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레일이 있는 친구랑 레일이 없는 친구랑은 느낌, 감성 자체는 틀리고 장단점은 있겠죠. 저 친구 같은 경우 레일이 있기 때문에 부드럽게 추출이 되겠지만 오래 쓰다가 보면은 약간 이물질이 껴서 약간 다른 또 잡소리도 발생될 수도 있는 확률이 있다라는 말씀 좀 드리겠고, 이렇게 빼서 보시면은 기타 쓸 수 있는 확장형 테이블이라고 보시면 맞을 것 같아요. 펴고 펴고, 자, 이렇게 해서 자, 테이블을 잠시 놓을게요. 자, 그리고 보시면요, 이쪽에 넓은 공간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은 기존의 스타렉스에서 못 느꼈던 조금 추가적인 확장형 공간으로 보여지고 많이 넓습니다. 그래서 진출입이 좀 많이 용이한 그런 이점이 있고, 워낙에 스타렉스보다도 한층 더 거듭난 세대이기 때문에 역시 요 느껴지는 개방감에 대한 감성은 평수가 좀 넓어진 그런 느낌이 많이 받고요. 이 필러 자체도 많이 튼튼해졌습니다. 얇은 느낌 또한 받을 수도 있지만 차체가 워낙 크기 때문에 어, 그런 느낌 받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자, 현재 보시면은 A 필러, B 필러죠. B 필러 자체에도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진입로를 보여드리기 전에 트렁크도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트렁크 공간입니다. 트렁크를 다시 한번 닫아서 보여드릴게요. 이 친구는 트렁크가 수동입니다. 트렁크 도어만 제가 따로 보여드리는 이유는요, 트렁크 도어 자체가 어닝의 느낌 날 수 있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이점이 있더라고요. 열어볼게요. 많이 큽니다. 여기가 진짜 많이 커요. 이전에도 한번 언급을 제가 했어요. 스타리아가 크게 나왔다는 거를. 공간적인 느낌을 한번 보여드리면요, 여기에는 제 스타리아 어닝에 대한 공간이 되겠고, 어닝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이쪽은 스타렉스 트렁크 도어의 크기입니다. 들어가 보면요, 많이 들려요. 김피디님 그대로 한번 모셔볼게요. 이쪽으로 한번 와보세요. 많이 들려요. 그죠? 이렇게 확장되고 커다란 공간이고 차체가 그만큼 커졌다는 거죠. 보시면요, 자, 이런 대자연 속에서 뻐꾸기 소리도 들으면서 낚시도 하고 조용히 캠핑도 하고, 오른쪽에는 호감 밴이 있고 제 뒤에는 스타리아 캠핑카가 있고 스타렉스 캠핑카가 있습니다. 스타리아와 스타렉스. 자, 그리고 암막 커튼이 또 들어가 있네요. 실내에서도 이렇게 개방할 수 있는 락 해제의 레버도 있고 손잡이, 그리고 등도 따로 존재합니다. 자, 이쪽으로 시선을 좀 돌려보시면요, 외부에서 한전전기를 사용할 수 있는 케이블 연결구가 있고요. 그리고 디젤입니다. 그래서 어, 디젤과 요소수를 넣을 수 있는 그런 보충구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이쪽도 한번 열어볼까요? 자, 소화기가 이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추가적인 수납도 이루어질 수가 있고, 아래쪽까지도 수납을 할 수가 있고, 이쪽에 어닝대가 존재합니다. 이쪽에 냉장고가 넣기 때문에 냉장고 컴프레셔가 보이실 거예요. 그러니까 냉장고가 고장나면은 교체도 용이하고 다른 제품으로 또 추가적으로 넣을 수 있는 어떤 그런 범위가 보여지고요. 이쪽으로 전자레인지가 있기 때문에 전자레인지 또한 어, 보관 및 관리가 또 용이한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여기를 한번 열어볼게요.
운전석마저도 도어 트림을 신경을 써주셨고, 하단의 어떤 범위들도 이제 추후에 옵션이 좀 바뀌어지면서 적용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보시면 이런 데도 이제 수납 공간으로 다 활용할 수가 있어요. 많은 수납 공간을 보여주는 이 차량은 이제 홍카맨 알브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보셨고, 자, 이쪽 보시면은 오수와 청수통이 존재하고요. 이십 리터짜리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에 또 있거든요. 안쪽에 또 있거든요. 음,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이쪽은 이렇게 해서 커버를 빼면은 또 수납 공간이 이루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수납 공간이 이렇게 많고 공간에 대한 어떤 활용을 최대한 어, 극으로 올려놨어요. 이쪽은 샤워기가 존재합니다. 이렇게 빼서 외부 샤워기를 사용할 수 있는 범위가 되겠고, 드레인 밸브도 따로 있습니다. 겨울에 동파 방지를 위해서 물을 완전히 뺄 수 있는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외부 샤워기는 많이 쓰는 경우가 되겠고, 바닷가 놀러 가면 꼭 필요한 요인이 되잖아요. 네, 되고, 여기도 기존의 실내등 사용해서 풋 등이라고 해야겠죠, 야간에. 그리고 아시다시피 이 키친 세트는 너무너무 인기 많은 이유는 활용도가 높아지더라고요, 상당히. 이쪽으로 수전 사용할 수 있는 범위가 되겠고요. 여기 테이블이 또 있습니다. 이 테이블은 이렇게 해서 한쪽만 해볼게요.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는데, 좀 전에 뺐던 이 테이블을 연결을 해서 확장형으로 쓰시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 닫고 어, 수전 쓰시면 되고요. 여러분 시선에서 조금 독특한 게 보이지 않습니까? 바로 여기 공간이 추가적으로 생겼어요. 보시면요, 앞에 운전석에 간섭은 없습니다. 절대 없고, 기존의 순정에 대한 어떤 여기 포켓도 있잖아요. 그죠? 헤드레스트 공간을 그대로 사용을 하면서 벙커베드 공간처럼, 벙커 공간처럼 말이죠, 사용을 해놨어요. 자, 올라가 볼게요. 기존의 모델은 이게 없어요. 오른쪽에 있는 스타렉스도 없거든요. 자, 이렇게 유압식입니다. 굉장히 부드럽거든요. 조금만 올려볼게요. 이렇게 샥 올라가죠. 다시 내려보면은 딱 락킹이 돼요. 이렇게 부드러워요. 그러면 여기에 많은 녀석들이 들어가요. 정말 생각보다 깊습니다.
핸드폰 넣어볼까요?
핸드폰? 아이고, 뭐 핸드폰은 뭐 세로로 들어가겠는데요? 이렇게 세로로도 들어갈 정도로 울트라입니다. 이렇게 충분합니다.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 공간이 크고 이 범위는 대표님이 잘 적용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지금 현재 이 층 팝업이 적용되지 않았기 때문에 옵션가는 내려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심지어는 여기도 수납 공간이 있어요. 여기 이쪽은 열기에 대한 어떤 냉난방의 토출구가 되겠고, 차체가 갖고 있는 에어컨을 사용하시거나 히터를 사용하셔도 되는데 겨울에는 무시동을 쓰시면 되겠죠. 전기에 대한 컨트롤은 이쪽으로 받으시면 되겠고.
바뀌었어요.
많이 바뀌었네요, 진짜. 그리고 이렇게 전자레인지 신품 들어가 있어서 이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 것이고요. 냉장고가 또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크기는 아담하고 이 인, 부부, 연인, 혼자서 사용하기에는 좀 과할 정도로 큰 것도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장기적으로 캠핑을 하신다면은 기타 전력적인 범위는 부족한 건 없을 것 같고요. 이쪽은 락 풀어서 어, 슬라이드도 됩니다. 그래서 어, 또 별도의 수납 공간도 사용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당연히 이쪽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범위가 되겠고, 어, 많이 들어가요, 여러분. 공간 한번 들어가 보시면요, 이렇게 깊은 공간을 보여주게 되고, 아, 여기에 경보기 있었네요.
아, 수류 공간으로 쓸 수, 아, 수류 공간으로
네? 음, 수로 공간 쓸 수가 있어요. 수납 공간 따로 잊지 마시고요. 이렇게 밀어서 잠궈서 고정해 놓으면 잡소리 전혀 없습니다. 무시동은 이쪽으로 토출이 되니까 무시동의 열기 이렇게 받으시면 되겠고, 아, 김피디님 여기 유에스비 있네. 순정, 순정으로 시트 밑에. 여러분 여기로 이제 또 핸드폰 충전하거나 하시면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쪽 구성은 이렇게 보시면서 느껴보시면 될 것 같고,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테이블을 올려봐도 이렇게 공간이 됩니다. 자, 제가 이렇게 지금 현재 들어와 있잖아요. 잠시 도어를 닫아 볼게요. 어떻습니까? 암막 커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완전히 차광이라는 게 됩니다. 이런 틈새는 조금 더 당겨서 따로 붙이면 되는 거고요. 이렇게 붙이면은 차광이 백 퍼센트 이루어지긴 하죠. 그래서 이 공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시 열어놔 볼게요. 지금은 자연의 공기가 너무너무 좋은 시점입니다. 보면은 제 머리 위쪽은 아무것도 없고 이쪽에 맥스팬이 있습니다. 맥스팬 좋은 거는 뭐 전 국민이 다 아실 정도로 괜찮은 제품이고, 여기 등도 굉장히 밝은 엘이디로 채택이 돼서 주간에서도 이렇게 선명하게 좀 보이는 특징들이 있고요. 티비, 그리고 수납 공간, 그리고 이쪽도 수납 공간이 이루어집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쪽은 포켓, 포켓도 의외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예를 들어 핸드폰을 이렇게 넣어서 뭐 핸드폰을 보관하거나 할 수 있는 그런 범위가 되겠죠. 자, 그리고 이쪽도 또 수납 공간이 생겼습니다.
커졌어요.
많이 커졌어요. 진짜로 정말 많이 커졌습니다. 유압식 쇼바가 달렸기 때문에 오르고 내릴 때 편하고, 소리도 들리시죠?
그러네. 컨트롤 패널 크기가 작아져가지고 그게 커졌어요.
그렇구나. 태양광을 충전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펌프와 팬, 티비와 인버터, 기타 뭐 메인 조명 한번 내려볼까요? 이렇게 다 소등이 됩니다. 그러면 냉장고도 꺼지겠죠? 다시 메인을 올려보면 어, 되고, 조명은 따로 이렇게 별도로 컨트롤 할 수 있는 그런 범위가 되겠죠. 그리고 오디오 시스템이 여기 또 들어가 있습니다. 오디오 시스템 어, 별도의 에스디 카드 넣어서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같은데요, 넣고 유에스비도 또 따로 연결이 되니까 여러분 미디어 장치를 사용할 때 작지만 따로 음악을 들을 땐 걱정 없고, 난방 히터에 대한 어떤 컨트롤 이쪽에서 하시면 되겠고요. 이쪽으로 수납 포켓도 또한 존재합니다. 이쪽으로 또 수납 공간이 들어갑니다. 깊어요.
여기도 깊고, 그리고 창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당겨서 따로 열 수도 있어요. 이렇게. 이것도 환기할 수 있는 그런 영역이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네요. 다시 닫아주고, 어, 이쪽 포켓 안에 이백이십 볼트 쓸 수 있는 전압 연결 코드가 돼지코가 또 존재합니다.
위에 시가잭 있어요.
위에 시가잭 있어요? 아이고, 여기 있었구나. 시가잭 또 있었구나. 시가잭이 또 있었네요. 그리고 이쪽으로는 순정 쓸 수 있는 유에스비 소켓이 있고요. 자, 근데 얘가 좀 달라진 게 있어요. 테이블이 두 개가 됐습니다. 여기서 기본적으로 나오잖아요. 근데 그거 말고도 락을 해지를 하고 얘를 또 당기시면 내려오거든요. 이렇게 하시면은
사이즈 딱이다.
딱이에요, 진짜. 이렇게 핸드폰 올려놓고 아이들 영화도 보여주고 뭐 재밌게 쓰십시오. 저는 요거 물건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기도 핸드폰 기준으로 이렇게 보면 이렇게 되네요. 세로로도 들어가네요. 세로로도. 오, 괜찮네. 이렇게. 여기는 세로가 안 된다. 어. 노트 이십 울트라입니다. 많이 큽니다. 그래서 이 테이블 구성, 이 안에도 다리가 들어갑니다. 심지어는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쓸 수 있는 공간이 되는 건데, 어른들이 쓰기에는 좀 그렇고 아이들이 쓰기에는 적합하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그냥 한 다리 놓고 이렇게 쓰면 딱이네. 이 구성은 지금까지 없었던 구성이 새로 태어나니까 스타리아에 최초 적용된 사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도어 테이블, 윈도우 테이블 뭐 그 정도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이 구성 새로 생겼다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제 기존에 있던 테이블인데 조금 느낌이 다릅니다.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시 리턴 해 볼게요. 이렇게 올려서 놓고, 그리고 제가 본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주행을 했잖아요. 이 친구 잡소리 거의 없고 조용합니다.
저기 유에스비 또 있어요.
어, 어우, 여기 유에스비 또 있네요. 어, 김피디님 찾아주셨어요. 자, 여기 테이블 한번 올려볼게요. 여기를 이렇게 당기고 당기고 슉. 어우, 많이 올라온다. 자, 다리 쭉 펴고 이런 모습 한번 보여드리고 싶네요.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한번 평가를 해 주십시오. 테이블이 이 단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세미 캠핑카인데 눌러도 내려가지가 않을 정도 텐션이 강하고, 그리고 접고 넣을 때도 또 편안한 어떤 용이점은 있습니다. 스타리아 세미 캠핑카 지금 많이들 작업하고 계시고 일부 업체에서는 뭐 팝업도 적용하시고 다양한 옵션을 적용하려고 하십니다. 그러나 홍카맨은 홍카맨 스타일이 있습니다. 대전에 위치한 홍카맨의 대표님과 우리 엔지니어 쌤들의 어떤 마인드는요, 최저가의 구성이지만 고장 없고 오래 쓸 수 있고 실증나지 않은 플랫폼을 고수하려고 노력을 하십니다. 지금 이 업체를 보아오고 제가 정보를 제공한 지도 상당히 몇 년이 지났습니다. 그 긴 시간 동안 시청자분들 그리고 출고한 고객님들의 다양한 소리를 들어보고 있는 이 시점에서 만족도가 가장 높은 업체라고 좀 보여집니다. 이렇게 한번 공간을 한번 살펴봤고요. 테이블 이렇게 다시 눌러서 내리고 쿠션 올려놓고 잘 나왔네요. 자, 공간만 봐도 기존의 스타렉스에서 많이 커졌다는 걸 아마 느끼셨을 거예요. 기존의 스타렉스 우리 많이 봤잖아요. 더 크죠? 더 커요. 정말 많이 커졌고 여러분들이 느끼셨던 여러 가지 시선적인 관점보다도 훨씬 더 많이 커진 느낌을 안고 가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와, 뻐꾸기 소리 너무 좋은데요, 여러분? 어? 이제 그쳤나? 어. 아니에요. 뻐꾸기 소리 때문에. 김피디님 열심히 쉬고 계시고요. 이러한 모습을 오늘 한번 스타리아 캠핑카를 한번 보여드렸네요. 자, 테이블은 아까도 처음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이렇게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구성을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떻습니까? 이렇게 새롭게 출시한 스타리아 세미 캠핑카, 여러분들 캠핑카의 다양성에 있어서 도전을 하실 때 나는 스텔스 모드가 좀 필요하다 그러면 이 친구 한번 강력하게 추천을 해드리겠고, 제가 마지막으로 어닝을 펴놓고 어닝 밑에서 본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가? 혹시 어닝등 들어왔어요?
어, 들어왔다. 여러분 잠깐만요. 제가 놓칠 뻔했는데 불 꺼봐요. 어, 다시 켜보실래요? 아, 거기 있었구나. 다시 한번 껐다 켰다 해주실래요? 오케이. 닫고 이렇게 해서 각도를 좀 유지해 놓고 돌리시면 쫙 펼쳐집니다. 완전 밀착형이라 빗물도 안 들어오고 참 좋더라고요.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이 일체형도 앞으로 많은 사랑을 받을 것 같고, 자, 이 정도만 한번 펼쳐놓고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닝은 아시다시피 한쪽으로 항상 조금 기울어 놓으셔야 이렇게 화창한 날에도 갑자기 우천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도움을 얻을 수 있겠죠. 스타리아 캠핑카 많이 바뀌었고 이 이쁜 외형 한번 참고하시고 풍성한 실내 모습도 한번 참고하시면서 다음 시간에 추가 정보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구형 세미 캠핑카랑 얘랑 비교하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